배달하는 것 자체는 기본 요소인데 그거를 생각보다 게임화했네요, 이거를.
맞아요. 안녕하세요. 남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채널 Y Label의 김태영.
양현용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아, 그러니까.
뭐죠?
데스 스트랜딩.
네, 그렇죠. 저희가 사실 일 년 넘게 이 데스 스트랜딩 기다려왔잖아요. 그리고 되게 많은 얘기를 하고 트레일러도 사실 보고 굉장히 많은 얘기를 나눴었는데, 음,
그렇죠. 사실 너무 많이 봐서 아, 이거 이 내용을 다 버버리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그 트레일러를 봤을 때 사실 저는 이게 어떤 내용으로 진행이 되려고 이러지? 이거에 대해서 사실 저희가 감을 못 잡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이미 이 게임 코드를 보여드리기 이 주 전에 받아서 미리 플레이를 해보고 끝까지 다 해보고 그리고 나서
아, 진짜? 아, 그러면 오늘은 이미 해본 거야?
예, 오늘 저는 이미 해봤죠.
아, 이야, 너무하네.
해보고 이제 처음 하시는 거고. <laughs> 그래서 해본 결과 아, 그 트레일러들이 굉장히 퍼즐처럼 나눠져 있는 거고 그게 연출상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음. 그러니까 뭐 애기 나왔다가 막 갑자기 뭐 일 차 세계대전 같은 배경 나왔다가 해골병사 나왔다가 뭐 우주 나 이게 뭔 얘기야 대체?
나왔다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러니까요.
음,
그런데 아무튼 그 내용들이 굉장히 정리가 잘 되어 있고 이 데스 스트랜딩이라는 걸 리뷰를 저희가 처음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음.
굉장히 좋은 게임이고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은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게임 출시 전에 이 주 전에 그것도 미리 게임 코드를 받은 경우가 있었어요?
저는 없어요. 사실 소니 게임은 어, 원칙상 거의 출시하는 날, 이제 보통 프레스 리뷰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받아서 동시에 진행을 하는데 이번 거는 굉장히 의례적으로 저희가 이 주 전에 거의 런칭 기준으로 보면 삼 주 전에 받아서 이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런데 왜 이렇게 가능했냐면 아마도 제 생각인데 코지마 프로덕션에서 굉장히 이런 게 필요하다고 어필을 한 것 같고 대신 굉장히 세세하게 가이드라인을 주고 있어요.
음.
어떤, 그러니까 비밀 서약 유지라는 가이드라인인데 그 안에 보면 이런 것들은 하지 마라.
아, 이건가요?
어, 이건 네, 보여주면 안 됩니다. <laughs> 이런 건 하지 마라.
<laughs> 음,
저런 건 하지 마라. 그리고 뭐 보여줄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다. 모든 거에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사용자, 그러니까 앞으로 하실 플레이어들의 경험을 해치지 마라. 그러니까 스포일러를 하지 마라.
음.
이런 이야기거든요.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것도 스포일러나 이런 것들은 거의 안 할 거고 중요한 내용들에 대해서도 예, 저희만 볼 거예요.
하면 안 되죠. 음.
그래서 없을 거고 그냥 어떤 게임인지 어떻게 만들어 잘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이전 게임 개발자셨으니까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얼마나 좋은 게임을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그럼 뭐 빨리, 예, 게임 해보죠.
바로 해보시죠.
자, <laughs> 따라란 따라란 쿵짝짝 쿵짝짝.
어, 나라.
이 배우가 그 워킹데드 드라마에 나왔던 배우잖아.
음. 무언지 자세하게 설명을 안 해줘요. 처음에.
음,
뭐든지.
리얼 타임이요?
어, 이게 엄청 대단했지만 코지마의 새로운 프로덕션의 <laughs> 오프닝이었다는 거.
아, <laughs> 아, 나 뭐, 뭐지?
나 처음 보면서 어, 이게 게임인가 보다 그랬는데 <laughs>
막 이랬. 음,
멋있는 말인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지금 힌트인 거잖아. 밧줄과 막대기.
이게 실사야? 아니, 궁금한 건 이게 실사야?
이건 실사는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죠?
어,
아, 왜냐면 궁금했어요. 약간 게임 내에서 저런 그래픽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실사인가 이런, 이건 확실히 그래픽이잖아요.
어.
약간 그거 실사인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여기서 강조한 게 두 가지였어요. 일은 이런 굉장히 디테일한 그래픽과 사실적인 그래픽이지만 음악, 이렇게 어딘가에 여정을 떠나거나 이럴 때 적절한 음악들이 계속 등장해요. 이런 식으로 좋아하시는 바이크가 나옵니다. 모터사이클이 나옵니다. 전기 모터사이클이라는 거.
음,
어, 아직 아니에요. 내려놓으세요.
아니, 진동이 싹 와가지고.
아, 진동이. 이게 지금 노멀 플레이스테이션에 그냥 별로 좋지 않은 티비 화질인데도 이 정도니까 motorbike 편집장님으로서 모터사이클 자체에 일가견이 있으시죠? 이렇게 어, 스탠딩 자세로 타고 있습니다. 오프로드는 저렇게 타야 되죠?
아이고, 떨어졌어. 사슴이 떨어졌어.
아, 저 비 맞고 있구나.
아, 비를 맞으면 죽는 거구나.
음, 이 오프닝 보는 것만으로 한 십오 분 보겠어요.
<laughs> 근데 지금 이게 뭔 내용인지 아직 일도 모르겠어.
게임이 아니. 어, 일도 모르겠죠. 네.
어.
그게 포인트예요.
아, 이제 플레이 가능한 거.
네. 그 설, 어, 네.
바이크 찾으러 갈래요? 아,
뛰어내리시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아, 아깝다.
부서졌어요.
왼손으로 잡, 아, 손으로 잡는 것도 다른가 보네.
네. 양쪽 손으로 들 수 있고 등에다 멜 수 있고.
어,
알원 눌러보세요.
자, 이게 어떤 특정한 레이더를 이용해서 주변에 있는 것들을 지형, 뭐
음, 아, X를 눌러서 올라가는 것도 또
음,
움직임에 되게 디테일하게 뭔가 요소들을 부여했네요.
작용해요. 네. 그래서 어떤 특정 액션과 액션이 이어질 때 어, 그냥 이렇게 이상한 액션이 아니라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정말 누군가 연기하고 있는 것처럼. 일단 기, 음,
그러니까 약간 처음 이 게임을 딱 실행을 해서 지금 오프닝 받- 받고 어, 저기서 비를 피하자. 그러니까 받고 왔는데 아직까지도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어.
알 수 없죠.
예.
네. 게임의 한 삼분의 일을 진행할 때까지도 굉장히 많은 설명이 있는데도 여전히 무슨 게임인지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알지 못하는 뭐
노만 리더스 얼굴은 진짜 리얼하게 잘, <laughs> 잘 만들었다.
비슷하죠. 네.
닭살 돋는
네, 닭살 돋는 연기입니다. 이 부분도 이미 트레일러에 나왔던 내용이죠.
이 영상만으로 봤을 때는 모를 수도 있는데 지금 진동으로 연출이 되게 예.
리얼하게 오고 있죠. 네, 막 이런
어, 베어그릴스요?
<laughs> 그래, 이런 거조차도 사실 설명이 없어요. 왜 저걸 먹는지, 먹을래?
음,
이런 것도 설명이 없잖아요. 근데 그게 뒤에 점점 점 나와요.
음,
이 두 사람의 인간적으로 유대관계가 생기면서 이 여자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나오게 돼요.
음,
중간중간 영상이 나오는데 이제 그 영상에서 굉장히 많은 설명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어, 여전히 의문이 남아있어요. 어, 저게 왜 저런 말을 하지? 왜 저런 걸 하지? 결국엔 물건을 배달하는 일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물건 하나 수락을 받았는데 중간에 가는 길에 이건 C 지점까지 갖다 주세요. 그리고 다시 B 지점으로 가세요. 이러면 고민을 하게 돼요. 이거를 효과적으로 하면 다 내가 가지고 결국에 C 지점까지 가는 게, B 지점까지 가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근데 물건이 무게가 늘어나고, 음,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고민을 잘 해야 돼요.
음. 등에 짊어질 수 있는 것도 있네.
높이가 있어요. 이게 지금 옆으로 쌓이다가 이제 좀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점점 점점 무게중심이 높아지면 넘어질 수도 있고.
근데 사실 이 게임에 이제 처음에 트레일러 나왔을 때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했던 얘기가 아, 이거 택배 게임 아니냐 <laughs> 막 이런 얘기 했었는데 진짜 배달하는 게임이에요?
네, 진짜 배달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이런 거죠. 지금 우리가 말하는 그 택배 게임 아니라는 거는 뭐 배송이 이렇게 오는 거 같은 그렇게 약간 물론 그분들도 힘들지만 간단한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이런 게임 내에 있는 배경처럼 미래에, 가까운 미래에 뭔가 굉장히 어, 인구의 치명적인 사건이 일어나서 그런 우리가 알고 있던 인프라들이 다 없어진 상황에서 누군가 굉장히 필요한 약이 필요하다.
예.
그러면 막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데 누군가 차도 없고 이런 데다가 그 약을 배달해줘야 되는 중요한 사람인 거예요, 이 사람은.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탐험이 기본인 게임이네요.
그렇죠. 아주 기본 요소는 무언가 물건을 배달을 하고 탐험을 하고 스토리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전에 우리가 많이 해왔던 종류의 게임인데, 그걸 어떻게 연출하고 어떤 스토리텔링으로 만들어내고 새롭게 또 신선한 요소들을 끄집어내고 이런 것들이 이 게임의 장점인 것 같아요. 지금처럼 이제 무게가 무거워지고 무게중심이 높아지면 기울어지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양쪽 트리거 이렇게 눌러보시면, 눌러보세요. 양쪽 다 넘어지기도 하고, 양쪽 트리거를 누르면 이렇게 우리가 무거운 거 들고 가다가 넘어질 것 같으면 이렇게 가방을 잡잖아요.
어, 음,
잡아야지만 무게중심을 이, 이동할 수가 있고, 인간이 물건을 들고 갈 때 어떤 요소들이 있는가, 어떤 장애물이 있는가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그런 거를 이 컨트롤러 이용해서 굉장히 잘 표현하게 해놨어요.
음.
컨트롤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은 뛰는, 아, 그러니까 배달하는 것 자체는 기본 요소인데 그거를 생각보다 게임화 했네요, 이거를.
음, 이런 거 지금처럼 슬려고 했는데 앞으로 갔지 그냥. <laughs> 무거우니까 그냥 이렇게 어, 몇 걸음 더 간다니까. 납품.
납품,
물건 개수도 세 개면 세 개 넣고 두 개면 두 개 넣고.
의뢰인과의 대화인가요, 이건?
음.
아, 화물 손상률도 있네.
아까 넘어졌으니까 일 퍼센트 다쳤죠.
그치, 우리 택배 받았을 때 찌그러져 있으면 화나니까.
어, 네, 그렇죠. 굉장히 화나지.
어.
그래서 언제나 이 받는 사람들이 이래. 어, 택배가 상태가 좋은데 이렇게 말하는데 <laughs> 하도 찌그러져서 오니까.
아,
그래서 이제 <laughs> 포터 등급이 있어요.
아, 포터 등급이 있어.
앞으로 점점점 늘어나면서 음,
음, 아, 게임 design by 히데오 코지마.
음.
아, 여기 배경은 미국이네요.
네. 어, 어, 굉장히 눈썰미가 좋으신데.
음, 아, 미국지도 있으니까.
아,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바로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해줄 건데, 미국은 무너졌어요. 미국이란 시스템 자체가 이미 어떤 현상으로 인해서 완전히 기능을 못하고 무너진 상태고, 자, 이제 이게 중요한 장면이에요.
음, 크레이터만 남는다는 건 폭발한다는 얘기.
맞아요. 그 비티와 저런 시체, 인간이 접촉을 하면 크레이터라고 하는 큰 폭발로, 폭발이 일어난 이후에, 크레이터는 이제 분화구 같은 거죠. 폭발이 일어난 이후에 그런 흔적만 남게 되는 거죠.
음,
저 세상과 연결하는 매개체로 이런 브릿지 베이비라고 하는 베이비가 있는 거고, 여러 의미를 이 게임을 하다 보면 제목도 마찬가지지만 브리지스라는 어떤 그런 저런 단체부터 시작해서 브릿지 베이비 이런 모든 것들이 <clears throat> 연관성을 가지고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영화에 빠르게 <laughs> 지금 여기서 화면이 이렇게 움직일 건데 한번 움직여보세요.
아, 리, 어, 네, 좀 푹 빠져가지고. 아니, 지금,
돌려보세요. 돌아가죠. 예, 돌아가죠.
레인보우가 거꾸로 떠있어요, 이렇게.
어,
음, 그러면서 점점 지금 보면 알겠지만 화각이 줄어들잖아요, 이렇게.
예.
이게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일부러 시각적으로 좀 차단하면서 공포감을 좀 더 조성하기 위해서 이런 연출들이 계속 있거든요, 이렇게.
음,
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어, 뭐야, 뭐야 이러면서 계속
트레일러 엄청 봤어요, 진짜. 왜냐면 이 뭔지를 모르겠으니까,
유추하려고.
음, 이게 무슨 게임이지라고 생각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지금 그런 그 동영상 사이트 같은데 이제 그런 트레일러를 보고 이럴 것이다 라고 유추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제가 그걸 봤거든요, 쭉.
음,
물론 맞는 것도 있고 그런데 대부분 못 맞추는 것들이 많더라고.
음,
저희 지금 진흙이지만 땅인데 이제, 이제 물처럼 이제 끌려 들어가는 현장이었잖아요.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stranding이라는 게 이제 해상에 사는 게 육지로 올라와서 죽는 그런 현상이었으면, 저 죽은 자는 반대로 우리를 이제 물속 같은 데로 끌고 들어가서 하는 그런 거 같고, 음, 저는 사실 이 장면 보면서 굉장히 막 자기 이제 자기 스스로가 이 크리에이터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죽, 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음, 아, 이제 코지마히데오 감독이 만들었다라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메탈 기어 솔리드에도 약간 저런 식으로 나오는 연출들이 좀 있었거든. 드디어 이제 <laughs> 드디어 게임 오프닝이 끝났네요.
자, 이제 데스 스트랜 <laughs> 이제 게임, 어, 오프닝, 예.
이제 타이틀 한번 나온 거네.
음, 타이틀 한번.